누구나 꿈꾸지만 아무나 누릴 수 없던 바다, 그리고 아이파크. 눈앞에 펼쳐지는 오션 프라이드. 강릉에 다시 없을 브랜드 프리미엄을 모두 누리는 블루오션 라이프의 시작. 강릉 오션시티 아이파크가 옵니다. 전망도 일상도 원스텝으로 누리는 강릉 첫 블루오션 라이프. 서울을 2시간대로 누리는 편리함은 기본. 자녀 키우기 좋은 1순위 교육 환경과 이마트 등 대형 편의시설로 생활은 더 편리하게. 송정해변 등 유명 관광명소 인접으로 더 높아질 가치까지. 강릉을 대표하는 단 하나의 이름, 강릉 오션시티 아이파크. 강릉 신주거타운의 리더가 될 강릉 오션시티 아이파크만의 품격. 귀하의 품격을 닮은 최고 17층의 높이. 총 794세대 대단지의 압도적 스케일. 바다 조망을 고려한 최상의 단지 설계와 보다 완벽한 ocean view를 선사할 테라스 특화 설계. 강릉에선 희소가치 높은 공원형 단지 설계는 물론 사는 이의 라이프 스타일을 배려한 다채로운 평면까지. 변화를 넘어 강릉 주거문화의 혁신이 될 강릉 오션시티 아이파크.
바다의 여유와 자연의 품격을 닮은 집. 독보적인 브랜드 대단지의 프리미엄을 담은 집. 그렇게 모두의 부러움을 사는 집. 아이파크이기에 가능한 강릉 워너비 라이프의 완성. 강릉 오션시티 아이파크를 기대해 주십시오. 강릉 오션시티 아이파크.